심했어.
이제 좀 방황했던 시기가 있었는데
야, 방황한다고 이 새끼야 딸라 갖고 내 거 여행을 그렇게 완전히 잡치게 만드냐.
그래서 너무 너무 죄송스럽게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첫 여행, 인생의 첫 해외여행이었는데.
야, 지금 생각하니까 내가 네 못 참아 새끼야. 생각하니까 내가 네 못 참아 새끼야. 못 참아 새끼야. 어? 내가 아니 지금 나 대희야 미안해. 나 마음 몸이 떨릴라 그래 이 새끼가 내가. 니도 정신 차려 새끼야. 똑바로 이런 거 다 해 잘해. 너 개그계가 이거 살게 만들어야지 이 새끼야.
진짜 개그맨 아닙니다.
아니 인자나 지금 생각하니까 또 떨려 내가. 또 떨린다고 내가 그 말 하니까. 아니 진짜로 떨려.
잘해. 엄마한테 잘해.
작년부터 엄마를 부를 수 있었는데
엄마 아닙니다.
그러니까 안 불러 내가 그래서 나 그래가지고 내가 반은 밟아보려고 나왔어 사실은.
아닙니다. 누님. 저는 누님의 존재를 지금 안지 2주도 안 됩니다.
근데
자, 너무 오늘 즐거웠고 다음에는 제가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자, 우리 조재원이는 버리고 우리 누님만 예, 초대해가
아 나 불러줘야 돼. 이 새끼 빼.
차에서부터 화났잖아. 왜 이제서야 왜 불러주니까
불러주라고 뭐라 그랬어.
그거는 제가
꼰대이가 왜 이제부터 불러주냐 해가지고.
바람 잡지 마.
아니 근데 왜 작년부터 왜 안 불러줘가지고 내가 용돈이
이제 알았잖아요. 이제 누님의 이 위대한 존재를 제가 알았기 때문에
아니 지난번에 막 지상렬이도 보이더라 새끼야. 지상렬이도 보이더라 새끼야. 지상렬이도 보이더라 새끼야. 지상렬이도 보이더라 새끼야. 내가 참았어 새끼야. 내가 네 오늘 반을 벌받으려고 나왔어 이 새끼야. 이 새끼가 어디서 인자 불러줘. 불러줘 새끼야. 너
제가 다음에 예, 다음에는 무조건 예.
나 참을게. 나 참을게.
다음에 무조건 적어라! 스케줄 빨리 스케줄 보고. 자, 김동금 여사님, 스케줄 그 여쭤보고 비는 날 딱 해가지고
아 여기 PD가 누가 PD가 불러준 거야? PD 그 새끼 나 가만.
제가 여기 앉아봐. <laughs>
<laughs> 아니 안 뿌려.
우리 조재원 유튜버 보니까 우리 누님이
진짜 뿌리진 않아. 뿌리진 않아 새끼야. 나 불러줘 새끼야. 불러줘. 나 정신 차려 새끼야.
자, 이제 부를 거지?
네.